빠바 유형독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 5번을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Some people believe that vaccines cause autism. 일부 사람들은 믿습니다. 백신이 자폐증의 원인이라고, 자폐증을 일으킨다고. 아, 그러니까 이 글은 일단 글의 중심 소재는 백신과 자폐증과 관련된 글입니다. 참고로 자폐증은 정신질환입니다. 타인과 대화를 하거나 타인을 이해하는데 어려움이 있는 정신장애입니다. 자폐증을 앓고 있는 사람들은 비정상적인 행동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글을 이해하기 위해서 자폐증은 정신병 중에 하나다. 요 정도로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글의 중심 소재는 백신과 자폐증과의 상관관계 정도로 생각합시다. Although it's easy to ignore such factually incorrect beliefs, we should take a close look at how people come to this kind of conclusion. 자, 쉽지만 그러한 그 사실상 부정확한 그 믿음, 백신이 자폐증을 일으킨다는 그 부정확한 사실을 무시하는 게 쉬울 수 있지만 우리는 자세히 살펴야 합니다. 어떻게 사람들이 그런 결론에 도달하게 되었는지. 자, 이 두세 문장 5번 지문의 첫 부분, 서론 부분을 보니까 백신이 자폐증의 원인이다 하는 이런 생각은 부정확하다는 것입니다. 그건 과학적으로 사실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백신이 자폐증을 일으킨다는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무시할 수도 있지만 도대체 왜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는지, 왜 그런 결론에 도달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필요는 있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글 전체의 흐름, 중심 소재, 백신, 자폐증 이런 중심 소재와 글 전체 흐름의 방향을 알았으니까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ctually, we all have certain human characteristics that can lead to the denial of scientific facts. 사실 우리 모두는 어떤 인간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은 어떤 특성이냐면 과학적 사실에 대한 부정으로 이어지는 그런 특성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요거 주관대죠.
이렇게. 그러니까 1번은 어떤 내용이냐면 과학적 사실에 대한 부정으로 유도하는 그런 특성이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과학적 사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즉, 백신이 자폐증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는 것이 과학적 사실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부정하려는 그런 경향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인간의 어떤 그 과학적 사실을 대하는 태도와 관련되어 있으므로 글의 흐름과 관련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지문, 두 번째 문장. Conditions that don't have an obvious cause, such as autism, make us uncomfortable. So we tend to fill the gaps in our knowledge with unproven connections. 자, 그런 상황, 조건, 어떤 조건인가요? 명백한 원인이 없는 상황, 그런 조건. 예를 들면 autism이죠. 도대체 자폐증이 일어나는 자폐증을 앓게 되는 그 원인이 정확히 무엇인지 모르는 상황이잖아요. 그런 명백한 원인을 모르는 상황은 우리를 불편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경향이 있습니까? Fill A with B. 그 우리 지식의 그 갭, 그 빈틈, 즉 이해하지 못하는 상황, 그걸 gaps라고 표현했네요. 우리 지식의 그 빈틈을 입증되지 않은 어떤 연관성으로 채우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이것도 그 부정확한 믿음을 자폐증과 백신과의 상관관계에서 그것을 왜 자꾸만 주장하는지, 사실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과학적 사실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왜 그런 고집을 피우는지에 대한 인간적인 어떤 특성과 경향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2번도 흐름과 연관이 있다고 보겠습니다. 계속해 보겠습니다. To fill these knowledge gaps, we gather more information and decide which information is appropriate and supported by evidence. 자, 이 지식의 틈을 채우기 위해서 우리는 더 많은 정보를 수집하고 그리고 결정합니다. 어느 정보가 적절하며 또 증거에 의해 뒷받침되는지를. 자, 3번을 보면 지금 전체적인 글의 흐름은 백신과 자폐증이 전혀 상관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자꾸만 백신과 자폐증을 연관시키려고 한다는 어떤 부정적인 그 인간의 특성에 대해서 고발하는 내용, 거기에 대해서 설명하는 내용이죠. 그런데 3번 같은 경우는 뭔가 중립적이고 굉장히 긍정적인 톤의 문장입니다. 글 전체의 흐름과 좀 역접이라고 해야 될까요? 반대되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3번이 글의 흐름과 좀 맞지 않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해 볼 수 있겠고요. 계속해서 가보겠습니다. What's more, when facing something that seems to be a risk, we often come up with the worst possible scenarios in our minds rather than approaching the situation rationally. 자, 게다가 어떤 위험스러운 위험이 있는 위험한 어떤 것을 직면했을 때 우리는 생각해냅니다. 가장 최악의 최악의 시나리오를 우리 정신에 그런 상황을 합리적으로 접근하는 대신에. 자, 이것도 그 인간의 부정적인 특성인 거죠. 부정적인 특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죠. 전체적인 부정적인 인간의 어떤 과학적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을 어려워하는 그런 상황에 대한 글의 흐름과 부정적인 글의 흐름과 좀 연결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어떤 위험에 직면했을 때 합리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최악의 시나리오를 생각해낸다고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부정적입니다. 5번 가보겠습니다. This is what happens with vaccines. People who don't understand them find it easy to imagine they're harmful despite the data that shows this is untrue. 자, 이것이 백신에서 일어나는 일이었습니다. 자, 아까 백신과 자폐증이 아무런 관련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자꾸만 연관 지으려고 하는 인간 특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글이잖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사람들이 그렇게 한단 말이죠. 백신에게 일어난 일이라는 거죠. 그것을, 즉 백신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쉽게 생각해 버린다는 겁니다. 어떻게요? 상상하려고 한다는 거죠. 그 백신이 해롭다. 그런데 그것이 백신이 해롭다는 것이 사실이 아니라는 그 데이터가 있음에도, 그것을 보여주는 사실이 아니라고 보여주는 데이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해롭다고 쉽게 상상해 버린다는 겁니다. 글 전체 흐름이 마이너스잖아요. 즉 부정적인 흐름이잖아요. 전체적으로 이것도 글의 흐름과 잘 이어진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3번은 지식의 어떤 틈이 생겼을 때 그것을 매우 적절하고 긍정적으로 대처하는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그 인간의 어떤 과학적 사실을 받아들이는, 잘못 받아들이는 부정적인 그 태도의 글 흐름과 잘 맞지 않기 때문에 3번이 관계없는 문장이라고 하겠습니다. 매우 어려웠습니다. 자, 이 글의 내용을 한 줄 요약한다면 여기다 적을게요. 과학적 사실에 대한 이해가 부족할 때 인간들이 나타내는 어떤 부정적인 바람직하지 않은 태도를 나열하고 있습니다. 그 전체적으로 글의 흐름이 마이너스죠. 3번은 플러스이기 때문에 요게 답이 되겠습니다.